이재명 대통령의 모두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우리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 상공회의소 어, 임원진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사업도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 외국인 투자는 대한민국 경제 성장 발전의 핵심 축이었고 또 앞으로도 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작년이죠, 벌써 작년 하반기에 이제 외국인 투자가 대폭 늘어났다고 합니다. 역대 최대라고 하네요. 어, 아마 작년 한 해를 통째로 보면 정말 한 전반기는 매우 불안정하고 또 심지어 마이너스 성장까지 하면서도 아마 국내에 투자하신 여러분들 또 투자하시고자 했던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우 불확실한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하반기에는 거의 되돌아온 측면도 있겠지만 워낙 대규모로 뭐 사상 최대의 외국인 투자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대한민국 정부로서는 매우 환영하고 또 여러분들의 투자에 임하는 기대가 실망으로 변하지 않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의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해서 현장에 또 계시기도 하기 때문에 과거와는 다른 면모를 보시는 측면이 있을 겁니다. 특히 뭐 그게 드러나는 게 아무래도 자본시장, 주식시장의 전례 없는 변동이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놀라고 있지만 사실 저도 뭐 이렇게 될 줄은 알긴 했는데 너무 빠르다. 예상보다 너무 빨라서 놀랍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게 정상화의 과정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기초 체력 이하로 평가되고 있던 것이 이제는 조금 제대로 평가받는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이 대한민국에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좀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대한민국 시장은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인적 자원이나 물적 기초 어, 이런 것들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도 성장 발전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저희는 자부심을 갖습니다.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제 경제라고 하는 게 자유로움에 기반하죠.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자본주의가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 자유로움의 가장 본질적인 요소는 합리성과 예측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이라 해야 되죠. 불공정하고 불투명하고 이런 건 경제에 매우 해악적인 요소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제 안정성이죠. 불안하면 경제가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상황이 나쁘더라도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이기만 하면 뭐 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갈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되면 대응하기가 참 어려워서 경제적인 결정, 결단을 하기는 매우 어려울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작년이죠. 작년 구월인가 이제 월가에 가서 몇 분 이제 만나서 그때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이렇게 아마 바뀔 텐데 많이 투자를 해주면 좋겠다. 그런데 가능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주식을 좀 많이 산 다음에 들어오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 좀 반대로 돼버린 것 같아서 참 아쉽긴 합니다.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대한민국 주식시장 얘기도 하면서 이제 사실 대한민국 투자를 하게 될 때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 상황이 어떻게 변할 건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 한반도의 평화라고 하는 게 사실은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문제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제 예를 들면 불필요하게 북한과 뭐 군사적으로 대결하거나 갈등이 격화되거나 그러지 않는다. 우리가 조금 양보하더라도 안정을 유지해서 이 정치, 그러니까 이 평화, 안정에 의한 한반도의 지정학적 리스크는 없어질 것이다. 앞으로도 실제 그렇게 할 것이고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없어질 거다. 지정학적 리스크. 두 번째로는 이제 기업 지배구조에 관한 문제. 그러니까 이게 합리적으로 주주 중심으로 회사를 운영해야 되는데 이게 민주주의잖아요. 국가의 주인은 국민인 것처럼 회사의 주인은 주주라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주주가 실제로 주인 취급을 받고 있냐, 이, 그렇지 못한 것 같다. 제대로 민주적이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이 지배구조를 개혁해서 주주가 제대로 대접받는 합리적인 기업 경영 지배구조를 만들겠다.
또 하나는 이제 시장이 이 불공정하고 불투명해서야 되겠냐. 소위 주가 조작이니 뭐 이런 걸로 대한민국이 참 망신사를 샀는데 지금부터 그런 건 없다. 철저하게 주식시장의 공정성, 투명성을 확, 확보하겠다. 또 제가 그런 거 하는데 또 자, 그 자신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장 근본적인 예, 신규 투자에 관한 부분이라면 어, 국가가 산업 경제 정책을 방향이나 내용을 명확하게 제시해 줘야 된다. 에, 지금까지는 그게 불명확했는데 대한민국은 에, 이런 방향으로 갑니다. 에, A, B, C, D, E, F, A, B, C, D, E, F 뭐 이렇게 저희가 뭐 정하기도 했습니다만 첨단 기술 산업 중심으로 어, 대전환을 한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인공지능과 재생에너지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국가 산업 정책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것으로 이제 예측 가능한 그런 대한민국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육 개월, 칠 개월, 이제 팔 개월째 되나요? 이제 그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게 변했죠. 한반도의 지정학적인 리스크도 사실은 뭐 눈에 띌 정도로 개선됐고 시장의 투명성이나 기업 지배구조 개선은 계속적인 입법 조치나 행정 조치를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바뀌고 산업경제정책도 뭐 지금 계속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이제 구체적인 내용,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제일 불편해하는 음, 예를 들면 규제 합리화라든지 네, 불필요한 규제를 없애주겠다. 자유롭게 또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게 해주겠다. 또 투명하게 모든 행정이나 정책을 결정하겠다. 이런 점들은 이제 앞으로 더 명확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뭐 하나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정책의 큰 방향 중에 하나 이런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사실 땅덩어리로는 매우 좁아요. 아주 조그만하죠. 그리고 서울과 지방이라고 해봐야 사실은 고속철도로 두 시간 남짓이면 다 도달하는 건데 아마 중국 같은 데 성과 성 사이 움직이는 정도일 거예요. 에, 매우 좁죠. 그래서 사실 지방과 수도권의 개념이 크게 큰 차이가 없는데 거리로는. 근데 정치 경제적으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이 막 몰려 있고 지방은 좀 많이 비어 있고. 그래서 이거를 대대적으로 전환을 하려고 해요. 어, 완전히 지방이 균형이 잡힌 제대로 균형 발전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지방에 대한 대대적인 저희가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정책 방향도 완전히 바꾸고 하다못해 뭐 국민들한테 복지 지출을 하더라도 지방은 더 많이, 아예 똑같이 해주는 게 아니고 아예 더 많이 가중치를 줘가지고 재생에너지도 지방 중심으로, 기반시설 확보도 지방 먼저, 교육 정주 여건도 지방 먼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 중심.
에, 이게 아마 여러분들의 앞으로 경영상의 어떤 투자 결정을 할 때 하나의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어떤 기업군 내에서도 이렇게 공정한 룰을 철저하게 확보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소기업이든 대기업 차별하지 않고, 어, 가급적이면 중소기업이 좀 더 보호받아야, 또 창업과 스타트업이 좀 더 지원받아야 이게 생태계가 좀 튼튼해지죠. 예. 그리고 그런 면에서는 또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데, 에, 청년들에 대해서 희망을 주는 그런 정책을 집중적으로 저희가 발굴하고 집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그러면 창업에 아마 투자를 많이 하게 되겠죠. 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음, 대한민국에 투자하고 계신 점에 대해서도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투자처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객관적 환경을 또 조성하겠다는 말씀과 함께 우리의 의지는 충천하다. 에, 대한민국 정부를 믿고 대한민국의 객관적 조건을 믿고, 어, 미래를 함께해도 괜찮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시-, 시간 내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대가 큽니다. 고맙습니다.